여기 홈 버튼을 5초 동안 눌러주셔야 돼요. 와이파이 표시가 깜빡깜빡거릴 때 어플에 연결시킵니다. 여기에 보면 여기 플러스 요 버튼을 눌러서 위에 거를 클릭을 하고 세 번째 거를 눌러서 온도계 와이파이를 선택합니다. 지금 천천히 깜빡이니까 이거를 눌러주고 와이파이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. 2.4로. 이미 연결했으니까 다음 연결. 와이파이에 와서 어플에 있는 신호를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. 왜 또 안 뜨지? 네, 요거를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. 그리고 다시 이 화면에 와서 지금 연결 중입니다. 네, 연결 완성됐고요. 클릭을 해주면 지금 현재 나타나는 온도 똑같이 나오죠. 24.8 온도고 요거는 습도, 습도는 30도. 요 밖에서도 확인이 가능해요. 어플로.